하나님이 또 다른 걸로 부어주셔. 다른 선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해야 돼. 응? 그냥 뭐 누구 복이라고 막 할 게 아니라 내 심정부터 돌아보고 깨끗이 씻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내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직도 내 속에 살아있는 자를 버리고 오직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는 내가 육신대로 살지 아니하고 영으로서 몸의 모든 행실을 죽이는 것이에요. 죽이는 것. 그 죽이는 게 쉬운 거예요? 안 죽어. 안 죽어서 살아. 자꾸만 이상하게. 왜 사는지 모르겠지만 살아. 음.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보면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어. 반드시 죽는 것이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영으로서 몸의 생, 행실을 죽이면 산대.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 것은 우리, 응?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확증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래요.
아멘.
그래서 고린도서 십삼 장 오 절을 보면은 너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고 했어. 시험이 뭐겠어? 살피는 거야. 살피는 거. 오늘 하루도 가가지고 내가 누구를 미워했나? 난 그래요. 열한 시면 예배를 제가 드려요. 한 삼십 분 찬양할 때 있고 한 시간 찬양할 때 있고. 그래서 말씀 잠깐 보고 기도하고 들어가고 이러는데 하루를 이제 이렇게 살피는 거야. 하나님, 내가 오늘 누구를 미워했나? 누구를 원망했나? 누구를 정죄하지 않았나? 눈으로 지은 죄, 귀로 들어서 지은 죄. 듣, 듣지 않으면 죄를 안 져. 근데 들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야. 근데 눈으로 보지 않으면, 눈 감고 있으면 보여? 안 보이지. 그러니까 눈을 떴으니까 마든지 보니까 저건 판단하는 거야. 정죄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손발로 지은 죄. 응? 손발로 또 지, 짓거든. 이렇게 이런 것도 따면 손, 죄를 짓는 거야. 가다가도 꽃을 꺾으면 죄를 짓는 거야. 왜 꺾어? 걔가 얼마나 아프겠어, 꺾으면. 응? 그러니까 나무도 이렇게 보면 누가 싹둑 잘라놨어, 나무를. 큰 나무를. 그래서 야, 저것도 얼마나 아팠을까. 그치? 우리도 팔 하나 딱 잘라면 얼마나 아프겠어. 아이고, 그러니까 나무들도 고통스러워. 사람한테 보기 좋게 하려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죄인지 다 이제 씻습니다. 이렇게 저녁에.
우리가 씻어야 돼, 맨날 맨날. 그래 회개를 해야지.
아멘.
해, 우리 하나님 회개하는 걸 제일 좋아하셔요. 씻는 거. 그래 고린도서 십삼 장 오 절 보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녀래. 아유, 무섭잖아요. 여지까지 믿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버림받아봐. 얼마나 무서워.
주여.
그러니까 잘해야 돼, 잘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녀래. 그러면 우리 몸을 어떻게 해야 돼? 처복중 시켜야 돼요. 처복중. 그래서 버림받은 자가 아닌 것을 확인해야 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보면 내가 내 몸을 처복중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하고 내가 전파한 후에 자신이 버림받을까 걱정해야 돼. 그러면 실컷 일한다고 했어. 그런데 나중에 너 나 잘, 너 잘 몰라. 그럼 큰일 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서 잘 믿어야 돼요.
주여. 아멘.
알았죠? 네, 오늘 말씀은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자신들을 이렇게 살피라는 이야기야. 살피라는 이야기. 다른 게 아니고.
아멘.
예. 우리가 어떻게 살피겠어? 말씀 안에서 살펴야지. 말씀 보서 어떻게 했다는 걸 알죠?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성경에만 그렇게 써 있어요. 예?
아멘.
다른 책은 잘 몰라 나. 성경뿐이.
아멘.
그래서 성경도 잘 모르면서 이러는 거야. 그렇죠? <laughs> 많이 이렇게, 응? 하나님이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뭘 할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 뭐를 전해야 되죠? 그래서 이걸 전하라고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찬양을 뭐 어떤 거 하죠? 이거 아까 부른 거 그거 하라고 그러셔요. 네, 그래가지고 내가 많이 찬양할 때 그전에는 많이 울었어요. 내가 좀 강팍해졌나? 요즘은 막 이렇게 마음속에서는 굉장히 슬프고 그런데 눈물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강팍해졌나? 내가 또 혹시 문둥병이 되지 않았나? 어? 그래. 그래서 아, 내가 이게 감각 없는 문둥병, 강, 문둥병 걸리면요, 난 걸려보질 않았는데 감각이 없대요. <laughs> 우리, 우리 믿음의 자녀들도요, 어디 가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설교 듣고 집회 가서 듣잖아요.
예. 예.
내 마음속에 딱 그 말씀이 오고 막 거기에 막 이래야 되는데 무뎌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감각 없는 문둥병 걸린 거예요.
주여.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잘 <laughs> 이모저모로 잘 살필 수 있는
아유, 주여. 이 문둥병이 왔습니다. 문둥병이.
문둥병?
이제 문둥병이 왔으면 어떻게 해?
예, 문둥병.
치료해야지.
예, 문둥병 치료, <laughs> 치료해 주세요.
너 다른 건 치료 받아서 <laughs> 기도로 기도로 치료해야 돼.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이제 제자잖아요. 제자의 길을 간다고 가는 가기는 가요.
아멘. 주여.
그러면 참 제자가 누군지, 바른 제자가 누군지, 올바른 제자가 누군지, 우리는 진실한 자가 돼요.
주여.
진실한. 그래서 형제를 사랑해도 진실하게 사랑해야 돼요. 응? 아, 겉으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너 사랑해, 사랑해 하지. 마음도 없는데 사랑해, 사랑하면 되겠어. 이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서 너무 사랑.
주여. 아멘. 아멘.
네. 그래, 모든 참제자가 되십시오. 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오늘도.